5월 3일 고용노동부와 울산시, 북구와 울주군이 고용안정 선제대응 패키지 지원사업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고용안정 선제대응 패키지 지원사업이 어떤 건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네, 고용안전 선제 대응 패키지는 고용위기가 우려되는 지역을 주도적으로 중장기 일자리 산업을 추진토록 해서 위기에 선제적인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고용위기지역 제도 등 지역 노동시장에 고용위기가 발생한 후 사후적 대응을 하는 기존 대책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2020년 신설되어 시작되었는데요. 광역기초자치단체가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선정된 컨소시엄은 연간 40억에서 140억 원을 최대 5년간 지원받게 됩니다. 울산시 컨소시엄, 즉 울산시와 북구, 울주군의 컨소시엄은 국비 지원액 66억 원을 포함한 총 82억 5천만 원을 투입하여 1215개의 일자리를 만드는 등 지역고용 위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업무협약을 진행한 날 고용안정 선제대응 패키지 지원사업을 총괄하는 울산 고용안정지원센터도 문을 열었죠.
네, 북구 진장 디스플렉스 D동에 문을 열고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울산고용안전지원센터를 중심으로 울산시는 일자리 플랫폼 퀄리티업, 내연차 일자리 밸류업, 미래차 일자리 점프업 등 3개의 프로젝트 7개의 세부 사업을 추진합니다. 자동차 부품 산업의 안정적인 고용 생태계 조성과 고용안전 거버넌스 운영, 자동차 부품 산업, 퇴직자 고용 서비스 사업을 추진합니다. 자동차 부품 산업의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근로환경 개선, 퇴직자 전직 지원 훈련 사업, 자동차 부품 산업 고도화를 진행하고요. 품질 검사 자동차, 스마트 팩토리 등 4차 산업혁명 혁신기술의 전문인력 양성 사업, 부품기업과 창업기업의 협업, 글로벌 기술 경쟁력 강화를 통한 미래차 자동차 품 산업으로 원만한 전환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남구 옥동 군부대 이전과 공공개발이 본격 추진됩니다. 울산시가 국방부에 군부대 이전 협의 요청서를 제출을 했고 국방부가 이를 승인했는데요. 국방부와 울산시의 실무협의가 시작이 됐나요?
네, 울산시와 국방부와의 옥동 군부대 이전 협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울산 옥동에 위치한 군부대는 도심 한복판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도심 중에서도 금싸라기 땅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공영개발로 공공주택과 도로와의 공원을 조성한다는 방침을 세웠는데요. 국방군사시설 사업에 관한 법률에 따라 4월 26일 기부대 양여 사업협의 진행 승인을 통보받았습니다.
이는 이전 부지를 조성해 국가에 기부 체납하고 국가는 이전 부지를 지자체에 넘겨주는 방식입니다.
네, 그 이전되는 군부대 자리의 개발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네, 울산시는 군부대 이전 부지를 선투자로 매입하고 막사, 연병장, 훈련시설 등 군부대의 모든 기반시설을 조성해줘야 합니다. 현재 입지는 울주군 청량읍 국토 14번 인근 20만 제곱미터의 부지로 잠정적으로 결정되어 있습니다. 국방부가 부대 배치 전략과 효율적인 작전 이행 등을 검토해서 지정되게 되었는데요. 울산시는 국방부와의 기부대 양여, 합의 각서안을 올해 12월까지 완료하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 최대 관문은 울산시와 기재부, 국방부의 재산권 정산으로 보이는데요. 1984년에 조성된 옥동 군부대는 울산의 중심지인 만큼 공시지가가 높아 울산시가 선투자하는 비용만큼 국유재산법에 따라 국고로 귀속되어야 합니다. 재정 방안이 마련되는 것이 가장 큰 과제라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군부대가 이전할 예정인 청량읍 주민들의 반대 목소리는 없나요?
네, 아무래도 군부대가 지어지는 만큼 주민들의 반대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량읍 주민은 그동안 각종 기피시설과 그린벨트 등 80% 지역적 불평등의 희생을 강요받고 있다고 울주군청에 전했습니다. 그에 따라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는 청량에 군부대 이전에 따른 정주여건 개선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생활 편의시설과 군부대 이전 부지에 해당하는 양동 마을 이주 대책까지 이번 군부대 이전 계획에 포함시켜달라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옥동과 청량의 불균형 정책에 청량 주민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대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김시현 의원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